2000년 3월 17번 문제 X값을 보기 기역에서 물어봤는데 A의 질량과 B의 질량의 비를 물어봤네. 근데 가는 분자식 AB가 되는 거고 나는 AB2가 되는 거고, 그러면 나의 경우는 A 원자 하나당 하나분의 B 원자 두 개. 의 비율이 3분의 8이래. 그러면 A의 원자량 대 B 원자량이 3대 4가 되는 거고, 그래서 가에서 A의 질량분의 B의 질량은 A의 원자량분의 B의 원자량의 비로 나타낼 수 있지. 왜냐면 가의 분자식이 AB, 그러니까 A하고 B의 조성비가 1대1이기 때문에. 그래서 가에 해당하는 X값은 3분의 4. 물질의 양은 분자량분의 질량으로도 표현할 수 있고, 1몰에 해당하는 부피, 그냥 0도씨 1기압이라고 한다면 22.4리터분의 기체 부피로 나타낼 수 있어. 그럼 여기서 이 두 개의 관계를 분자량으로 나타내면 부피분의 질량 곱하기 22.4가 되는 거고, 그럼 부피분의 질량은 이제 밀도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결론적으로 분자량은 밀도에 비례한다. 밀도가 크면 그만큼 분자량이 큰 기체구나라는 사실을 이 관계식으로부터 알 수 있고, 그럼 이제 그 니은을 해결할 건데, 니은은 이제 이 기체 1g의 부피로부터 문제를 해결을 해야 된다고. 그러면 지금 얘는 단위가 그람 per 리터가 되는 거지. 그러면 그람 per 리터라는 거는 밀도분의 1의 단위가 되겠네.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 리터분의 그람. 근데 얘는 그람분의 리터니까 밀도의 역수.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밀도는 분자량에 반비례한다고 했잖아. 그러면 얘는 또 1g의 부피는 분자량의 역수에 비례하는 물리량이구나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다고. 근데 그때의 이제 부피의 비가 V1, V2였대. 그러면 이제 니은을 이제 해결할 건데, 니은에서 기체 1g의 부피는 분자량에 반비례한다고 했잖아. 분자량에 반비례. 그러면 V1 대 V2는 이제 분자량에 반비례하니까 분자 한 개의 질량은 또한 분자량에 비례하는 거지. 분자 한 개의 질량은 또 분자량에 비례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V1 대 V2는 W 대 W1이 되는 거고. 그러면 이제 얘를 비례식으로 나타내면 V1분의 V2는 W2분의 W1이 된다. 그래서 니은은 틀린 내용이 돼. 디귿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이런 문제는 그 단위만 맞춰주면 돼. 단위만. 그러면 뭐 T도시 1기압 1기 기체 1몰의 부피는 이라고 했는데 1몰의 부피는의 단위는 몰분의 리터가 되는 거지. 그럼 여기서 이제 W1NA V1이 몰분의 리터라는 단위를 갖는지만 확인하면 돼. 그러면 W1은 분자 한 개당 질량이잖아. 그러면 개분의 한 개, 개분의 질량 그람 이렇게 나타낼 수 있고, NA 이건 아보가드로 수지. 아보가드로 수는 1몰에 해당하는 분자의 개수. 그러니까 얘는 몰분의 1몰당 분자의 개수. 그러니까 몰분의 개. 그리고 V1은 1g당 부피니까 그람분의 리터. 그럼 그람 그람 개개 지워지니까 어때? 몰분의 리터. 단위가 같지? 그래서 디귿은 맞다. 이런 식으로 이제 문제를 풀어주는 거야. 그러면 정답은 니은에서 니은 다시 한번 할게. 니은. 니은. 3번이구나. 3번. 기역 디귿.